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십 일 대한민국 주요 뉴스. 요즘 자동차는 속도계에 올레드를 박아서 고급감을 장착 중입니다. 차량 센터 fascia가 스마트폰보다 똑똑해지고 있습니다. 한편 분식집 치킨업은 창업 삼 년 만에 절반이 사라지고 있습니다. 가게 오픈은 현실이고 폐업은 예능보다 빠릅니다. 비정규직 시급은 정규직의 육십육 퍼센트입니다. 노동시장은 반값 인간 할인 중인데요. 하지만 물가는 십 퍼센트 넘게 오르고 있습니다. 균형의 미학 아닐까요? 주식시장은 외국인은 팔고 기관은 샀지만 개인은 여전히 묻지마 존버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서울 아파트값은 일 년 만에 이십오 퍼센트 급등했습니다. 신혼부부는 장기 전세에 이만 명이 몰리고 잠실은 엘리트 말고 이젠 잠오가 대장주입니다. 부동산도 세대교체 중입니다. 에스케이티 해킹에 시민들은 유심칩 밖으로 줄 서는 중입니다. 피싱 우려에 디지털 난민이 속출하고 있는데요. 대구 산불은 하루 만에 진화되었지만 축구장 삼백육십사 개 면적이 사라졌습니다. 자연은 잃고 보험은 복잡해지고 있습니다. 법학자들이 말하길 트럼프 백 일 만에 미국이 무법지대가 되었다는 평입니다. 그리고 스페인, 포르투갈은 정전으로 교통마비가 되었는데요. 원인이 미국이지만 러시아가 용의자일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. 늘 그렇듯이.